드디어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일월 일일 목요일 오전 새로운 에너지로 충전 완료된 디제이 헤라가 활기차게 인사드립니다. 올해는 말의 해잖아요. 특히 이번 말은 붉은 말이라고 합니다. 천구백육십육 년에 이어서 육십 년 만에 돌아온 해라고 하네요. 불과 태양을 가리키는 병과 말이 만나서 붉은 말이 되었다고 해요. 한여름에 이글거리는 태양 아래 쏜살같이 달리는 붉은 말처럼 올 한 해 거침없이 나아가길 바라겠습니다. 음, 오늘 아침 출근길, 공기가 어제와는 사뭇 다르게 느껴지지 않으셨나 모르겠어요. 똑같은 주유기, 똑같은 사무실인데도 일월 일일이라는 숫자가 주는 그 묘한 힘 덕분에 모든 게 마치 새 것처럼 반짝이는 기분입니다. 사실 새해라고 해서 거창한 다짐까진 필요 없지 않나 싶어요. 어제 비워낸 마음자리에 오늘은 그저 올해도 무탈하게 기분 좋게 라는 기분 좋은 주문 하나만 채워넣고 시작해보시죠. 이천이십육 년의 첫 페이지, 여러분과 함께 써내려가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자, 오늘 오전 방송은 그 어느 때보다 맑고 자신있게 달려보겠습니다. 다들 기지개 한번 크게 켜시고 이천이십육 년 첫 업무 엣지 있게 시작해볼까요? Let's go!
Wherever you go, wherever you may wander in your life, surely you know I'll always wanna be there, holding your hand and standing by to catch you when you fall, seeing you through and everything you do. Let me be there in your morning, let me be there in your night. Let me change whatever's wrong and make it right. Let me take you through that wonderland that only two can share. All I ask you is let me be there.
Watching you grow and going through the changes in your life. That's how I know I'll always wanna be there. Whenever you feel you need a friend to lean on, here I am. Whenever you call, you know I'll be there. Let me be there in your morning. Let me be there in your night. Let me change whatever's wrong and make it right. Let me take you through that wonderland that only two can share. All I ask you is let me be there. Let me be there in your morning. Let me be there in your night. Let me change whatever's wrong and make it right. Let me take you to that wonderland that only two can share. All I ask you is let me be there. All I ask you is let me be there.
자, 이천이십육 년의 첫 번째 오더 체크 시간입니다. 여러분, 어제 본부장님이 송년사에서 약속하신 성과급 소식 다들 기억하시죠? 아마 속으로 성과급이야 원래 있었던 거 아니야? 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 이번엔 내용이 좀 다릅니다. 문구 하나하나를 잘 훑어보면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숨어 있거든요. 바로 근태 우수자를 기준으로 절대평가가 이루어진다는 대목입니다. 이 말인즉슨 이제 적당히 하던 대로 해서는 안 된다는 뜻이죠. 우리의 기준치 자체가 한 단계 더 높아졌다는 신호입니다. 여러분, 이 성과급은 단순히 시간이 흐르면 받는 선물이 아닙니다. 우리 각자가 올 한 해 증명해낼 압도적 성과에 대한 정당한 보상이자 우리 모두가 프로로서 반드시 달성해야 할 자존심이 걸린 목표가 된 셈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우리가 고민해야 할 건 얼마를 받느냐가 아닙니다. 내가 내 지점에서 어떤 대체 불가능한 가치를 만들어내느냐죠.
규정된 기준을 가뿐히 뛰어넘는 성과, 그리고 성실함의 기본인 근태까지. 남들 하는 만큼이 아니라 오직 나만이 보여줄 수 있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 그것이 바로 붉은 말의 해를 맞이하는 우리 오일필드 가족 여러분의 자세여야겠습니다. 본부장님이 직접 지급하시겠다고 공언하신 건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노력을 아주 세밀하게, 때로는 애정어린 질타로, 때로는 뜨거운 격려로 지켜보겠다는 약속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부터는 각자의 자리에서 기준 이상의 프로다움을 보여주기로 합시다. 목표는 확실해졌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목표를 향해 붉은 말처럼 거침없이 달리기만 하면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첫 레이스, 기분 좋게 출발해 보시죠.
긴 세월 흘러서 가고 그 시절 생각이 나면 못 잊어 그리워지면 내 마음 서글퍼지네. 내게도 사랑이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오. 시간이 흘러서 가면 아픔은 잊혀진다고 남들은 말을 하지만 그 마음 믿을 수 없어. 내게도 사랑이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오.
내게도 사랑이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오. 내게도 사랑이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오. 내게도 사랑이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 붉은 말의 해 첫 방송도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네요. 다들 가슴속에 뜨거운 불꽃 하나씩 품으셨나요? <laughs> 음, 이런 말 들어보셨죠? 말은 달릴 때 가장 아름답고 사람은 무언가에 몰입해 성과를 낼 때 가장 빛난다 라고요. 육십 년 만에 돌아온 붉은 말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제까지의 기록은 어제까지일 뿐, 오늘부터는 당신이 원하는 만큼 당신이 꿈꾸는 속도로 마음껏 달려보라고 말이에요. 일월 일일 첫 단추를 아주 잘 끼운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오늘 지잔문을 나서실 때 거울 속에 나를 향해 올해는 네가 주인공이다 라고 딱 한마디만 해주세요. 저 헤라도 여러분이 그 화려한 결실을 맺는 그날까지 매일 아침 뜨거운 엔진 소리가 되어 함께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의 첫 레이스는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힘차게 달려보자고요. 우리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오전 더 활기찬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당신의 질주는 이제부터입니다.
And now the end is near, and so I face the final curtain. My friend, I'll say it clear, I'll state my case, of which I'm certain. I've lived a life that's full. I've traveled each and every highway, but more, much more than this, I did it my way. Regrets, I've had a few, but then again, too few to mention. I did what I had to do and saw it through without exemption. I planned each charted course, each careful step along the byway, and more, much more than this, I did it my way. Yes, there were times I'm sure you knew when I bit off more than I could chew. But through it all, when there was doubt, I ate it up and spit it out. I faced it all, and I stood tall and did it my way. I've loved, I've laughed and cried, I've had my fill, my share of losing. And now, as tears subside, I find it all so amusing to think I did all that. And may I say, not in a shy way. Oh no, oh no, not me. I did it my way. For what is a man? What has he got? If not himself, Then he has not to say the things he truly feels, and not the words of one who kneels. The record shows I took the blows. I faced it all, and I stood tall, and did it my way.